喺現場嘅朋友睇片都聽到佢答咩啊？好，再嚟啦，下一條問題，對香港嘅印象係點呢？有冇特別想食嘅嘢啦，或者特別想去嘅地方呢？
제가 한국에서도 많이 먹긴 하는데 딤섬 좋아해서 네, 딤섬이랑 그 다음에 야시장을 한번 가보고 싶어요. 네.
係喎，因為其實今次呢一個嘅亞洲巡迴粉絲見面會咧，都去咗唔同嘅站啊，唔知有冇啲特別難忘嘅事可以同大家分享下呢？
아무래도 제가 지금 아시아 팬미팅을 돌고 있어서 에피소드라기보다는 팬분들이 저한테 주는 그 호응이나 그런 사랑들이 정말 저한테 너무 깊게 생각이 들고 있어요. <laughs> 일단은 저는 팬미팅 자체가 저를 보러 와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도 그 순간만큼은 여러분들에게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저도 팬미팅 하는 동안 행복하게 즐길 생각이고 팬분들도 같이 즐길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할 생각입니다. 이제 제가 친구 인혁이 집을 가는 장면이 있는데 그 집에서 이제 문을 열고 제가 소리 있는 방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있었어요. 이제 그 방에서 이제 제가 들어갔을 때 소리가 저한테 진짜 문만 하다고 문이랑 키가 똑같다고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. 상대방이 저한테 주는 대사를 되게 더 집중해서 들어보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
集啦，所以為咗呢一套劇，咁啊大家都見到佢游水嘅英姿㗎啦，係咪先？我想講女主角穿越嘅第一次見到佢喺泳池邊，而佢着住泳裝攬住佢嗰幕係特別正嘅。呢個都會翻譯埋㗎。哦，好啦，咁我就繼續問啦。咁啊，除咗即係為咗拍攝啦、學習一啲游泳啊、唱歌嘅技術之外咧，會唔會都有一啲新嘅想學習嘅技能或者興趣咧嚟緊？
지금 배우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제가 가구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네, 그래서 한번 제가 배워보고 싶어요. 제가 필요한 물건들을 만드는 게 좀 재밌고 또 저한테 선물을 주는 것 같아서 좀 특별한 것 같아요.
因為佢都有齊晒啦，係啊。
제가 그렇게 건강하지 않은 편이어서 최대한 네, 그래서 <laughs> 운동을 좀 최대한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체력을 키우려고 좀 운동하고 그걸로 제가 조금 저를 좀 다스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運動稍為令到自己變得更加健康咧？
其實已經非常之健康同埋線條非常之好啊，係啦，我想再
저는 지금은 웨이트 위주로 하고 있고 시간만 가능하다면 일주일에 여섯 번은 하는 것 같아요.
咁佢話其
네. 아무래도 제가 2024년은 선재업고 튀어라는 드라마로 인해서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어서 그 사랑을 받은 만큼 제가 다음 작품이나 다른 걸 할 때 더 잘 준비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제 목표는 다음 작품을 위해서 제 부족한 점을 보완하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. 옛날에는 뭐 판타지를 더 하고 싶었고 뭔가 외계인이랑 싸우는 것도 하고 싶었는데 근데 제가 선재업고 튀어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제가 대본을 읽으면서 제가 그 캐릭터로서 감정을 잘 이해할 수 있는 작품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은 어떤 캐릭터의 어떤 장르의 작품보다는 제가 글을 읽었을 때 공감이 잘 되는 작품을 선택하고 싶어요. 근데 아무래도 제가 좀 길죠, 죄송해요.
괜찮아요. <laughs> 괜찮아요.
제가 로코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도 로코가 가장 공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咁係話係，所以佢話而家其實佢唔會話特別揀咩類型，而係主要去睇嗰個劇本。如果佢覺得佢可以對嗰個角色好有共鳴嘅話咧，咁佢就會偏向揀嗰個作品啦。
嗯，同埋頭先見到咧，阿佑錫咧非常之 gen。
일단 저를 보러 이렇게 <laughs> 어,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어, 감사합니다.
佢話非常。
한 번만。 送咗四句啊！恭喜大家！好啦，最後一條問題啦。每次同大家見面嘅時候，其實佢自己最期待啲咩咧？同上一條有少少似嘅，但係變成係最期待嘅會係咩咧？
아무래도 이 팬미팅 자체가 이제 이렇게 가까이서 만날 수 있는 순간들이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앞에서 같이 소통하는 그 순간이 가장 기대되는 것 같아요.
Two, one， 다시 한번 3, 2, 1。
大家。
好啦，咁呢個時候咧。